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술사입니다. <laughs> 저번에 이어서 동안의 조건 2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사진 보시죠. 자, 요번에 요 사진. 남자의 상징 콧수염 너무 멋있고 터프하고 상남자 이런 분들은 패스해 주시면 되고요. 그런 분들이 아니고 저처럼 아침에 면도하면은 점심이나 오후쯤에 검게 올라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면도하고 오후 3, 4시쯤 한 번 더 면도를 해요. 제 얼굴 보면 어때요? 검은틱틱한 거 없죠? 영업을 마치고 저녁 10시가 다 돼가요. 근데 저 면도 안 한 지 지금 4일인가 됐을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하냐고요? 바로 수염 제모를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피부과에 전화해서 회 얼마, 5회 얼마 이렇게 여쭤보시고 레이저로 꼭 제모를 하세요. 기본 10번 정도 받게 되면은 잘 안 낫거든요. 전 한 7번 받고 1년에 두어 번 정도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리터치로 레이저를 쏴줘요. 근데 처음에 엄청 아픈데 맨날 면도하는 것보다 너무 편한 삶이 여러분들 앞에 있습니다. 면도한 지 3일인가 4일 됐는데 몇 가닥은 있어요. 봐봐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바로 이 눈썹 칼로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거 정말 적극 강추드립니다. 제모 꼭 하세요. 인생이 편안해집니다. 소개시켜드린 거 이 오브제에서 나온 남자 비비크림 같은 거예요. 저 이거 광고 안 받았어요. 딱꿍을 열면은 쪼르륵 하고 올라와요. 이렇게 쪼르륵 하고 내려가고, 그 뒤 딱꿍을 따면은 이런 스폰지가 있어요. 이렇게 머리하러 오셨는데 얼굴이 하얗게 떠갖고 너무 이상해. 그렇게 바르시면 안 돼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깔끔하게 주근깨나 여드름 같은 요 점도 살포시 커버해준 거. 먼저 콧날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눈 밑에 다크서클 부분이 여기를 한번 촤, 여기 한번 촤. 그리고 여기 맞박 살짝 보이니까 원래는 맞박 까고 하는 게 정석이에요. 자, 이런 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아디다스 아시죠? 이렇게 아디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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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다스 요 정도 하고, 구렛나루 부분은 점 찍듯이, 점 찍듯이 이렇게 두 개, 점 찍듯이, 점 찍듯이 이렇게 했죠. 여기 턱 라인 있죠? 턱 라인에 살포시, 세게 누르면 안 돼요. 살포시, 살포시, 이쪽도 살포시. 이거 왜 하냐면은 보통 화장하는 분들이 얼굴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목이 잘 안 보이니까 이런 데가 이어지지가 않아. 그라데이션 여기만 허여멀건하고 여기가 이어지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위 딱꿍을 다 깼습니다. 자, 아래 딱꿍을 열고 둥글리듯이 비비면 돼요. 둥글리듯이 이렇게. 코 사이 있죠? 이렇게 눈도 이렇게 둥글려주세요. 골고루 펴바른다는 생각으로.
머리카락이랑 얼굴이 연결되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려주셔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점점 하얘지는 거야. 자, 입술 위에 부분도 이 콧구멍 요 밑에도 해줘야죠, 여기. <laughs> 자, 대체적으로 둥글려 주시다가 끝선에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날려주는 거예요. 관자놀이로 혀를 넣어서 평평하게 하면 더 잘 발라져요. 이렇게. 자, 보고 하얀 데 있어요, 없어요? 여기 있죠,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하고 여기 또 눈 위도 살짝 살짝 해서 여기도 살짝 착착 착착 하고 여기 밑에 자, 턱 밑에도 이렇게 날려줍니다. 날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이런 식으로 좌우로 날려줍니다. 자, 뒷뚜껑 닫고, 자, 마무리를 알려드릴게요. 이대로 나가면은 화장한 남자 아니야? 이런 말을 들 수가 있고, 이 뒷뚜껑에 달린 이 솔로 깨끗하게 펴지지가 않은 부분이 분명 있을 수가 있는데 양손을 펴십시오. 피고 나서 얼굴을 한번 튀겨주시고 살포시 문대주세요. 다크! 화장한 듯 안 한 듯한 점도 잘 안 보이게 되고 기미 주근깨도 가려져요. 얼굴이 아주 깨끗해지면서 다크서클까지 가릴 수 있는 동안의 조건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정보 유익하셨으면 구독은 괜찮고요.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어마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